안녕하세요, 본입니다. 오늘은 미코 삼십오 랭크를 찍을 건데, 아, 쭉 연승하다가 조합 이슈로 좀 졌어요, 두 번. 아무튼 삼 연승부터 이제 안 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고. 일단 미코는 먼저 라인 잡는 게 중요해요. 파이퍼 한번 따로 가지고, 오케이 오케이, 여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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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아씨, 양각 잘 잡아줬는데 상대. 가제 묻혀주고 붙습니다. 와, 엄마 아파라. 도망갔죠? 침착했다. 리코는 조금 사리자 들어갈 때 생각하고. 까비. 미드로 갈줄까? Good shot. 가제 묻히고 잡고 요까지만 궁 키고 안정적으로 빠져줍니다. 파이퍼 또 잡아. 그렇지. 난 우리 팀을 믿는다. 도망가! 이제 파이퍼 오거든요. 타이밍 맞춰서. 어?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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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와, 나 뭐하냐? 잠깐만.
가제 궁 콤보?
아, 너무 유튜브가 뽑는다고 내절했어. 나이스.
바로 먹튀.
아, 이겼다. 아, 다행이다. 인정 인정. 내가 잘못했어. 좀 쉽게 쉽게 이기자 우리. 뭐야 이거. 바로 들어가서 가젯. 그렇지. 그리고 그레이도 한번 삥 돌아서 탕 탕 탕 탕 궁극기 회복해주고
바로 대가리.
도망가. 가면서 에모 뺏어주고. 그렇지. 에모 또 뺏어주고. 패시브 이용 잘했죠? 이제 하이퍼차지 키우고 갑니다. 슥,
하이퍼차지.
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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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어, 이게 다.
이거는 내가 레온 가는 게 낫겠는데 코델이 팽 잡기도 편하니까 왼쪽 가겠습니다. 팽 여기 있었어? 어!
뭐야 저거.
와, 진짜 팽 파이법 안해. 그러면은 제가 오른쪽 갈게요. 라인 바꿔서 다시. 벨 잡으러 왔어요. 레온도 잡을까? 어? 궁 쓰고 사라졌는데? 백업 준비. 저 있구나. 한 대, 두 대, 세 대. 그렇지. 궁극기는 ammo 다 쓰고 정비 타임에 써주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. 라인 체인지. 요때 ammo 다 썼으니까 궁 써주고 레온 잡으러 갑시다.
대가리 찍고.
콤보, 콤보 마무리.
어, 어.
아, 잠깐만, 잘못 눌렀어. 아니, 저 레온 궁 조심. 그럴 줄 알았다.
하이퍼차지. 나도 그럴 줄 알고 대기를 했지.
어?
대가리.
잠깐만. 제발. 아, 제발 이건 아니야. 끔찍한 소리 하지마. 마무리. 여기서 진짜 실수하면 져요. 하나씩 잡으면서 천천히 궁극기로 팽 집중 공략해주고 피해 기어. 아, 까비. 그렇지. 코델이 이제 팽 데려가서 제시 살려주면 돼. 나이스한데 벨까지 잡고 끝내자. 어, 빡세라. 좋습니다. 와, 틱 개맛있겠는데? 스튜는 일단 제 카운터거든요. 틱이랑 보나 잡아줍시다. 나 스튜 못 잡아. 어? 스튜 형? 왜 이리로 오셨습니까? 에모 뺏어주고. 그렇지. 어찌저찌 잡았어. 미코는 오토 에임이 최고예요. 마무리. 으아, 에모 충전해야 돼서 못 잡죠.
아니 저거 개사기 아니여.
킹 받죠. Come on. 궁 여기서 써주고 못 잡죠 또? 그러면 뭐다? 죽는다. 이번에 어디로 도망갈 거니? 어, 이건 내가 째낄까? 어, 살았어. 와, 개빡. 어! 어!
<laughs> 아, 뭔 소리야 이거. 생각보다 너무 하이여서 놀랐네. 째꾸고 어? Good shot. 한 판 남았다. 막판. 셀리가 오른쪽이니까 제가 왼쪽 가겠습니다. 아, 너 왜 다시 왔어? 돌아가. 너 땅으로 가. 뭐 하는 거야? 때리고 도망가고. 그렇지, 마무리. 어, 빡세네. 다시 라인. 아, 스튜도 개빡세잖아 이거. 뭐 양쪽 다 어? 진태 양난이야 그냥. 파이퍼나 잡을까 그냥?
아니야.
아, 그렇지. 아, 달달하고 궁극기 써주고. 우짤레미? 우짤레미 우짤레미. 궁평 콤보 갑니다. 아씨, 빗나갔다. 가젯 벽 껴주고 밀치기 안 당하죠 이러면. 와, 셀리 상대를 어찌어찌 잘해서 이겼네요. 가는 척하고 안 속네. 회복 좀 기다려봐. 와, 말이 안 되게 빡세네 진짜. 어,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 궁 써주고. 에모 빠진 타이밍 잘 찾았다. 마무리. 어? 어, 나이스. 깜짝 놀랐네.
하이퍼차지.
들어가라 들어가라. 내 삼십오 랭크 재물들아. Good. 찍었습니다.